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빵이야. 지금 아침부터 지금 자꾸 어디 따라오라는 거죠, 지금?
지금 저희가 좋은 기회로 라이언 홀리데이 인 부산을 통으로 빌렸거든요. 따라오세요.
잠깐, 통으로 빌렸다고요?
제가 여기 국민이 생일 기념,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선물을 진짜 많이 숨겨놨거든요. 자자자자, 우리 피디님이랑 같이 찾아보세요. 가요?
아니, 뭐 이거 찾으라고요, 갑자기? 그냥 던지고 간 거예요? 국민, 빨리 와봐! 아니, 근데 입구가 약간 배 모양인데 진짜 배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거든, 지금? 오! 라이언하고 피치가 지금 맞이해주고 있어. 가보자. 어, 잠깐만, 이거 선물 아니야, 이거? 아니네. <laughs> 잠깐, 이걸 왜 준 거지? 이거 한번 봐보자. 저게 맵이구나. 이 맵을 보고 우리 찾아보면 될 것 같아. 엄청 큰데? 어? 이거 뭐야? 저 별표가 있는데? 그럼 저거 아니야? 돌아가고 있는 거? 제가 거기 별표 있는 거 한번 찾아보자. 분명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아. <laughs> 잠깐, 텅텅 비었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이거? 어? 그만 와봐! 이거 뭐야, 이거 종이 뭐가 있어? 빼봐. 아, 이거 끼아님 글씨인데요. 이거 끼아님이 놓고 간 것 같은데 맛있게 먹어요? 아, 지금 뭔가 하나씩 끼아님이 단서를 남겨놨어. 아니, 근데 여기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더운데 옷 좀 벗고, 아, 꼭 빨간 옷을 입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국민이는 꼭 초록색 입으라 그랬거든요? 아, 잠깐만, 이제 가볼까? 오, 뭐야? 귀여운 거 진짜 많다.
드리겠습니다.
어? 갑자기 이거 왜 주시?
빨간 옷이랑 초록 옷 입으면 굿즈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지금 여러분, 지금 빨간 옷하고 초록 옷을 입고 오면 이 엽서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이거 딱 그거네, 크리스마스. 빨간색, 초록색. 그럼 여기로 가보자. 지금 맛있게 먹으라 그랬으니까, 어? 지금 뭔가 음식이 보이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나온 것 같아. 국민, 이거 저기 이쁜 누나한테 갖다 주고 와봐. 이 빨리 줘봐. 줘봐.
안녕하세요.
어?
씨앗샌드랑 피치 요거트 스무디 주문하셨는데 이 씨앗샌드라고 하는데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같이 키링이랑 증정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와! 너무 귀엽다. 이거 봐봐. 모양 봐봐요. 너무 귀여운데?
이게 이제 히든 클럽에 들어가는 전용 음료잔입니다.
어?
안에서 한번 체험해보세요.
국민, 히든클럽 어디 있어? 어, 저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해운대 아니에요? 해운대? 바다다, 바다! 그럼 여기 위에 올리면 뭐가 된대, 이거를. 어, 뭐야? 어, 나왔다. 어, 여기 얼굴이 나와. 아, 신기한데? 국민 딴 데 옮겨봐. 나볼까?
띠용. 아, 여러분 이렇게 호흡을 놓으면 여기에 맞춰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바뀌어. 아, 여러분 여기가 약간 너무 신나긴 한데 지금 저희는 촬영을 해야 되니까 나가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앉아봐. 그럼 이거 한번 먹어볼까? 해운대 씨앗 샌드. 짜잔, 여기에 들어있는 키링. 뭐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라이언한테 미안하긴 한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는데? 맛있지? 어, 맞아. 안에 진짜 다양한 게 많이 들어있어요. 안에 치즈에 견과류에 하여튼 엄청 맛있습니다. 그럼 이거 먹어봐. 아까 먹고 싶다며. 아, 여러분 지금 다 먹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 다른 데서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국민, 뭐 하고 있어? 제가 뭐 있어? 뭐 파도도 있네? 엄청 큰 약간 여행 가방이 있거든요, 여기? 저기 뭐 파도도 보이고? 여기가 끝이 아니었어. 엄청 커. 국민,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까? 국민. 있네, 밥. 있어? 왜 뭐 찾았어? 어디? 오! 어떻게 찾았지? 식기 전에 찾아가서 먹어요. 배 좀 채운 다음에 선물 찾으라는 것 같은데 그럼 가보자, 여기. 식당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맵을 이용을 해보자. 여기 지금 우리 현재 위치가 여기입니다. 아, 내려가면 있네. 여기 있다. 그럼 여기 가보자. 시크릿 마켓. 오, 냄새 좋다. 막 먹는 냄새 엄청나. 오, 맛있겠다. 다 여기서 파는 거야. 지금 여기 음식들 나오는 데들 각자 다 있고, 와, 진짜 해변가 같다. 이거 약간 모래 느낌의 바닥에 돼 있고, 아, 진짜 여러분 여기 중간중간마다 마음에 들어하는 다양한 캐릭터들이 진짜 이렇게 중간중간 너무 잘 있어. 와, 진짜 완전 해변 비치 이것도 있어. 우리 누워봐. 진짜. 옆에서 지금 파도 소리까지 들리고. 아, 잠깐, 지금 이렇게 그럼 음식 받으러 가야지. 식기 전에 찾아 먹으라 그랬잖아. 가보자. 오, 진짜 맛있겠다. 국민, 가서 먹어보자. 내가 좋아하는, 와, 붕어빵. 국민, 너 어디서 먹을 거야?
여기.
잠깐만, 너 키가 안 돼. 너 얼굴 봐봐. 잠깐만.
여기.
거기? 알았어. 오, 맛있겠다. 이 붕어빵도 프리미엄급 원재료를 사용해서 만드는 붕어빵. 붕어빵 봐야죠, 안에. 오.
물고기 죽었다.
아, 물고 죽었어. 이거 서울에서는 진짜 핫플에서 줄 서서 먹어야 뚜루띠리 들거든요. 여기서 먹네, 진짜.
안에 고기 들어있고 위에 달콤함과 바삭함이 그냥 입에서 막 맴돌아. 와, 제가 떡볶이 좋아하는 거 아시죠? 치킨에 떡볶이. 아니 뭐지 이거? 맛있다. 와, 지금 여기 삼겹살에 김치가 들어가 있어. 되게 여러 가지 맛이 완전 섞여가지고 너무 맛있어. 어, 뭐야? 저 뭐지? 무슨 티켓 같은데? 어? 아, 이게 선물이네. 유료 입장권이거든요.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이건 뭐지? 직원을 이겨라 주사위를 던지기 대결? 지금 영수증 있거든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뭔가 계속 주네, 계속. 대결 한번 해볼까?
먼저 던져볼래요?
왜 더 큰 거! 던져! 오! 오! 잠깐, 직원분이 6만 안 나오면 됩니다.
아, 네. <laughs> 자,
오! 국민 이겼어!
여기 있습니다.
오, 귀엽다. 귀엽다. 아니, 이거 지금 선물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안에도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여기가 무료 공간이고 지금 이제 유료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뭐? 또 줘! 스탬프 다 모으면 굿즈 증정. 여기 있네. 투어 라인이 있어가지고 여기 스탬프를 다 찍으면 선물을 준대요. 지금 가방 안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뭐야, TV? 제가 이거 뭐 나오나? 보면 안 돼봐. 오, 나온다. 약간 가방 안에 무슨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가방 문이 열리면서 지금 끝났거든요. 잠깐 도장을 찍어야죠, 이제. 국민 도장 찍자! 이 라이언 가방, 이거 이 도장 찍겠습니다. 하나 획득! 다음 장소로 가보자. 와. 저거 물 빠지는 거 아니야, 물이? 우와. 저거 뭐야? 국민아, 사랑해? 안에! 에코백 아니야? 또 끼야님 센스 있게 여기다 선물 담아가라고. 또 얼마나 많은 선물 주려고. 이 에코백도 갖고 싶었는데. 찍어보자. 꿈의 광장. 됐다. 아, 지금 이제 다음 장소는 라이언의 개인 방송 여기입니다. 오! 아, 진짜 개인 방송. 잠깐. 국민 어떻게 들었어? 이 안에 들어올 수 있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먹방 개인 방송 같아. 너무 귀엽다. 식기, 토스트기. 오, 잠깐만. 아내 말을 잘 들려. <laughs> 이거 열어봐. 오! 와, 시리얼 볼이에요. 국민 시리얼 좋아하잖아. 저 시리얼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 여기다 우유 타가지고 먹는 거야. 오. 찍자. 잘 있어. 오. 지금 다음 장소는 라이언의 댄스 교실이거든요. 여긴 것 같아요. 가보자. 라이언 댄스 문이 여기가 딱 댄스 교실 느낌이에요, 진짜. 여기서 연습을 하고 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봐봐! 또 선물이 있는데? 15점을 넘겨야 열 수 있음. 아, 이거 그냥 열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 문이 너무 무서운데. 나의 댄스로 그냥 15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된다! 오, 뭐야! 여기서 15점 된다! 우리 서봐! 오! 46점! 예! 아, 스티커! 하나 붙여보자. 여기 부산 갈매기 아닙니까? 이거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됐다! 오! 다음은 저희가 라이언의 쇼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식으로 옷 매치하는 게 여기 있어. 오! 오! 약간 튀어나와 봐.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 같아. 제가 여기 쇼룸이니까 멋있게 하고 가봅시다! 지금부터 패션쇼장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옷이 귀여운 옷이 너무 많다. 잠깐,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게. 아, 계속 주면 재미없지? 그래도 저 표정 보니까 웃음을 주네, 웃음을. 이거 할 거지 한번. 시작하기. 여기다 얼굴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얼굴이 찍혀요. 야, 옷도 바꿀 수 있어. 이 노란색 런어웨이 보기. 오, 됐다. 런어웨이 전송. 끼야님 얼굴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빠 나온다, 아빠. <laughs> 아빠 나온다. 아, 여기 근데 진짜 재밌다. 내가 진짜 약간 모델이 된 느낌? 됐다. 오, 우와. 향이 너무 좋다. 아, 진짜 여기서 약간 잠을 자야 될 것 같은. 이거 봐. 하늘을 바라보는 라이언. 아, 너무 편한데? 자고 이따 깨워주세요. <laughs> 뭐? 화면이 바뀌었어. 계속 뭔가 변화가 있으니까 재미있네 이거. 잠자고 가야 되는데 빨리 선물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다음 장소로. 다음은 홀리데이 로드. 길이다. 여기 지금 차가 안 다니나 봐. 오! 정류장도 있고요. 내가 여기 길 가면 되나? 아! 갈 수가 없어! 아, 이게 진짜 약간 부산 느낌으로 다 갈매기가 있어, 여기. 아, 이제 4DX 상영관. 오! 우와! 벌써 관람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뭐야 이거? 에? 선물! 와. 아이고, 이거 완전 꿀잼일 것 같으니까 뭐 즐겁게 보면 되죠, 뭐 이거. 오, 지금 탔거든요? 물이 나오나 봐. Water on, water off가 있어. 아, 이거 또 물 맞으면서 온몸으로 다 느껴봐야지.
자, 물이다! 물이다! 계속 바람이다. 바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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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착! 아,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뒤에서 바람 나오고 앞에서 바람 나오고 물 나오고 막 <laughs> 냄새도 나오고, 와, 온몸으로 다 느끼고. 와, 진짜 재밌다. 그럼 열어볼까? 열어봐, 국민이가. 무슨 선물이지? 우와! 아, 진짜 귀여워. 아, 근데 지금 여러분 이거 제가 들었는데 이 부산에서만 살 수 있는 부산 한정판 갈매기 있는 거. 오, 그럼 이제 다른 장소 가보자. 됐다. 다음 장소는 카카오 프렌즈 서핑 로드 가보자. 서핑. 아까 봤던 파도다. 오, 서핑한다. 파도. 그럼 여기 마지막. 우와. 여러분 이제 다 모았으니까 홀리데이 샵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봐봐요. 스탬프 교환을 카운터로 가주세요. 잠깐만, 너무 귀여운 게 너무 많은데? 번호판, 마우스패드, 지갑, 배지. 너무 귀엽다. 아, 여기 지금 끼아님이 준 에코백도 있네. 아, 여기 보면 아까 받은 시리얼 볼 봐봐요. 컵. 귀여운 컵. 잠깐만, 이 뭐야? 부산 이곳에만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무엇이든 골라보세요. 하나. 분명 엄마 하나 골라도 된대. 뭐 고르고 싶어? 저 이거 크리스마스에서만 받을 수 있는 한정판 아닙니까? 분명 이거 갖고 싶어? 꼭 하나만 골라야 되는 건가? 담요도 너무 탐나는데? 카드도 이쁜 거 되게 많거든요? 지금 저희가 받은 키링 엽서도 엄청 많아요. 그림 엽서. 이게 지금 다 체험한 거라서 다 갖고 싶습니다. 아, 이것도 갖고 싶어? 아니 뭐 그래도 이거 1,000원이니까 두 개는 괜찮겠지. 구미 이거 하자. 지금 여기 카운터에 스탬프 보여주면 되거든요. 구미 이거 보여줘. 어떤 선물이 나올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여기서 선택해 주시면
아, 우와. 여기서 하나 선택하면 돼. 아, 서핑? 응. 끼아님한테도 선물 많이 받았는데 지금 이 다양한 참여 이벤트로도 굿즈 너무 많이 받았어. 오, 너무 좋아. 어? 뭐야? 제가 끼아님 뭡니까 진짜 도대체?
선물 마음에 드셨나요?
아니, 선물 너무 <laughs> 고마운데, 아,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이거?
아, 여기는 임시 매장이 아니라 상설 매장이거든요. 그래서 국민이 생일 기념으로 유료 공간 50% 할인 쿠폰을 증정하고 있거든요.
50%요?
네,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근데 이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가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여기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